안녕하세요. 약짱티비입니다. 노화방지 비타민의 대명사, 항산화 비타민 삼총사, 에이스 비타민 형님들을 모시고 각각 어떤 특징이 있고 어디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비타민 A 형님 나와주세요. 자, 이분이 비타민 A 형님인데요. 이분의 이름은 레티놀이라고 합니다. 당근 같은 데 많이 들어가 있는 베타카로텐도 마찬가지로 비타민 A인데요. 베타카로텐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레티놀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베타카로텐, 레티놀 둘 다 비타민 A인데 대표적으로 눈에 좋습니다. 눈 영양제에는 비타민 A가 단골 손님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비타민 A는 눈에서 망막에서 로놉신을 형성하기 때문에 시력을 바로 형성을 해서 우리가 보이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이고요. 안구건조, 눈물을 잘 분비하게 해주고 눈물이 우리 눈에 잘 붙어 있어서 촉촉하게 해주게, 해주게 하는 히알루론산을 각막에서 분비시키게 해주기 때문에 비타민 A는 안구건조와 시력 향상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피부에도 비타민 A가 도움이 되는데요. 비타민 A는 기본적으로 성장, 세포 성장을 많이 도와주는데 피부의 상피세포 성장을 도와주기 때문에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의 회복, 그리고 피부의 주름 개선, 그래서 화장품에도 많이 비타민 A, 마스크팩이나 화장품에도 비타민 A가 많이 나오고 비타민 A를 먹어도 피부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 톤도 많이 개선이 되는 그런 보고들이 많이 있고, 어, 점막의 세포 성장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해요. 점막이라는 거는 코의 점막, 입의 점막, 기관지의 점막, 이런데 어, 점막에서 분비물을 잘 생성을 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 분비물이 방어막 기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방어막이 튼튼해지기 때문에 감염을 방지해 주는데, 그러니까 면역 기능에 도움이 되는, 어, 비타민 A가 도움이 되는데, 점막 면역, 코점막, 기관지 점막을 튼튼하게 해서 외부의 이물질, 나쁜 세균들이 잘 들어오지 못하게 방어막을 잘 형성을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T세포라고 해서 나쁜 세균을 직접 잡아 죽이는 세포가 바로 T세포인데, T세포의 성장, 분화, 이렇게 잘 성장을 하게 해주는 게 비타민 A이기 때문에 면역 기능에도 좋고요.
성장뿐만 아니라 그 항산화 기능이 비타민 A에 많이 있습니다. 항산화제로서 어, 스트레스를 많이 보호를 해준다. 그리고 노화를 많이 방지를 해주고요. 항산화 기능으로. 그 다음에 항암작용도 일부 도움이 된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C 형님을 모시겠습니다. 비타민 C는 아스코르브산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이 아스코르브산은 약간 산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속이 민감하신 분들은 속이 좀 불편하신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중성 비타민이라고 하는 속이 편안한 비타민 C를 추천을 드리고, 보통 사람들은 그냥 산성인 비타민 C를 드셔도 괜찮습니다. 비타민 C는 항산화 기능을 하는데요. 이 산화라는 게 우리 몸에 스트레스를 주고 활성산소 같은 것들이 주요 원인 물질인데, 이 활성산소를 줄여줌으로써 비타민 C가 심혈관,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각종 만성염증, 만성질환을 감소시켜주고 이런 기능이 있고, 특히 피부에도 좋습니다. 피부의 손상, 스트레스를 항산화로 피부를 다시 보호해주고 회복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피부 미백에도 비타민C가 매우 좋습니다. 멜라닌이, 우리가 그 색소가 침착이 되는 게 멜라닌이 형성이 돼서 피부가 검게 되는 건데, 멜라닌은 산화가 돼야 색깔이 검해지는데 그걸 다시 항산화, 거꾸로 다시 환원을 시켜주면 검은 피부가 다시 하얀 피부로, 피부 미백에 비타민C가 도움이 되고요. 또 미용 목적으로 또 콜라겐 형성에, 비타민은 콜라겐을 형성하는 물질이기 때문에 피부에도 콜라겐이 있고 혈관에도 콜라겐이 있고 잇몸에도 콜라겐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콜라겐을 잘해서 피부를 탱탱하게 해주고 주름을 많이 개선시켜주고, 혈관의 콜라겐을 탱탱하게, 혈관이 탱탱하게 이렇게 해주고요. 잇몸도 탱탱하게 이렇게 잇몸을 튼튼하게 해줘서 잇몸 약에도 비타민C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잇몸이 출혈이 날 때 뭐 이 땡땡이라고 하는 광고에서 많이 선전하는 제품에 이 땡땡이라는 제품에 비타민C가 포함되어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잇몸 출혈을 비타민C가 막아주기 때문에, 예, 그런 기능이 있고요. 어, 면역 기능에도 비타민C가 매우 좋은데요. 어, 백혈구의 그 능력, 우리가 그 세균을 잡아먹는 백혈구의 능력을 비타민C가 많이 길러주고, 그리고 백혈구가 손상이 됐을 때 이 백혈구 손상을 다시 보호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면역 기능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C가 피부에 매우 좋은데 피부의 장벽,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 외부로부터 어, 병원균이 침입하는 것을 더 잘 막아주게 비타민이 할 수 있다. 그래서 면역 기능이 많이 좋다라고 하고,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 귤이나, 귤이나 뭐 비타민 C가 많이 들어간 과일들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C가 백혈구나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기 때문에 어, 면역에 좋은 이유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또 한 가지 비타민 C의 희소식이 있습니다. 희소식이 통풍 환자가 통풍의 요산 수치 감소에 비타민 C가 많은 도움을 된다라, 도움을 준다라고 하고 있고요. 철분제를 드시는 분들, 빈혈이 있으신 분들 비타민 C를 드시면 철분의 흡수가 촉진이 되기 때문에 빈혈에 도움이 되고, 각종 통증이 많으신 분들, 진통제를 많이 드시는 분들, 비타민 C가 진통제의 효과를 올리고 통증 감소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비타민 C가 여러 가지로 많이 좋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타민 E 형님을 모시겠습니다. 비타민 E는 토코페롤이라고 부릅니다. 이 토코페롤을 이 설명서를 보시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써있는 토코페롤은 알파 디엘 토코페롤이고요. 조금 더 알파 D 토코페롤이라고 써있는 제품은 디엘이 아니고 D라고 써있는 제품은 조금 더 좋은 제품이고, 감마 토코페롤이 포함된 그런 비타민 E 제품은 더 고급, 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베타, 델타 토코페롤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별 의미가 없어서 제품에 별로 나와 있지는 않고요. 비타민 E는 에이스, 에이씨이와 마찬가지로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대표적인 항산화 기능을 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나쁘다고 한 거, 활성산소를 줄여서 심혈관, 각종 염증, 그 다음에 만성질환 감소에 매우 도움이 되고요. 항암작용도 한다라고 하는데 일부 신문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비타민 E를 과다하게 장기간 복용을 했더니 암이 오히려 늘어난다. 비타민 C의, 어, B, C를 장기적으로 아주 고용량을 먹었더니 오히려 암 발생이 높아진다. 이런 그 논문이나 신문기사가 있습니다. 그런 게 왜 있냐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항산화가 양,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적당하게 항산화제를 드시면은 우리 몸이 보호가 되고 스트레스로부터 잘 견디게 해주기 때문에 노화 방지나 장수에 많은 도움이 되는데, 항산화제를 너무 고용량으로 장기적으로 먹게 되면 우리 몸만 보호할 뿐만 아니라 암세포까지 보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세포까지 보호해주기 때문에 암 발생률이 오히려 증가할 수가 있, 있으니까 너무 지나친 고용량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비타민 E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사백 아이유를 매일매일 드시는 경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백 아이유 초과로 너무 장기적으로 드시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비타민 C도 너무 고용량으로 너무 장기적으로 드시면 안 좋고 적당한 용량으로 일반 통상적인 그 제품에 함유되어 있는 용량 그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 E는 혈액순환 기능을 많이 도와줍니다. 혈관을 확장을 시켜가지고 혈액이 잘 흐르게 도와주는 기능이 있고, 혈관이 막히지 않게, 혈액이 굳지 않게 항혈소판 작용을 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E도 면역 기능에 매우 좋습니다. 이 면역의 이 차 면역인 아까 전에 T세포, 세포, 그 나쁜 세균을 직접 죽이는 T세포를 어, 신호 전달을 도와주고 얘가 잘 작동을 하게끔 도와주는 기능이 있어서 이 염증 반응을 막아주고 쓸데없는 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이상한 염증이 많이 생기는 특히 노인들, 어르신들한테 특히 좋은 면역이 그게 바로 비타민 E다, 토코페롤이다, 이렇게 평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E는 피부, 관절, 눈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비타민 C하고 함께 같이 피부 손상을 방지해주고 특히 일광 화상, 화상에 비타민 E가 좋습니다. 비타민 E를 화장품으로 바르기도 하고 마스크팩으로 하기도 하는데 화상이나 이렇게 자외선으로 인한 손상에 많이 도움이 되고요. 관절에 염증, 쓸데없는 아까 전에 염증을 완화시켜준다라고 제가 했는데 관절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눈에는 특히 비타민 E가 백내장에 많이 좋습니다. 백내장이 수정태가 어, 손상을 받으면서 많이 산화되고 혼탁해지는 건데 이 혼탁을 비타민 E가 아, 감소시켜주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비타민 에이씨 영상을 시작으로 제가 각종 여러가지 종합 비타민의 그 효능들을 차례로 순차적으로 계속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약짱티비를 구독을 신청을 하셔가지고 구독해서 시리즈로 올라가 있는 비타민의 각종 비타민의 효능들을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